전남 순천시가 복지, 의료, 행정 전반의 인공지능, AI 기술을 적용시켜 안부도 살피고 생명도 구하는 스마트 도시로 변모한다. 시는 대화형 AI 순천 케어콜을 통해 돌봄 사각지대 가구에 매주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묻고 정서적 위안을 제공하고 AI는 이전 대화를 기억해 맞춤형 대화를 이어가며 단순한 안부를 넘어 마음까지 살피는 친절한 AI 복지사 역할을 수행한다. 현재 순천시는 스마트폰을 활용한 순천 살핌 안녕 앱과 가전제품 사용 여부를 감지해 응급 상황을 파악하는 스마트 돌봄 플러그도 운영 중으로 현재 약 2,800여 명의 시민들이 AI 안부 살핌 케어 서비스를 이용 중이다. 실제 사례로 지난해 8월 왕조 1동에 거주하는 윤모 씨가 순천 케어콜에 응답하지 않자 복지 담당자가 가정을 방문, 기력을 잃고 누워있는 윤모 씨를 발견하고 즉시 119에 신고해 병원으로 이송해 생명을 구하기도 했다. 순천시는 앞으로 지역응급의료기관으로 새롭게 지정된 순천중앙병원 등으로 앰뷸런스 시범 운영기관을 확대하고 권역응급의료센터인 성가로 로병원 주도로 다양한 응급사례를 반영하는 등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고도화하여 응급의료기관과 소방서 간 협력을 통한 실효성 있는 운영체계를 구축한다는 방침이다. 순천시 관계자는 AI 기술을 기반으로 사람 중심의 공동체 돌봄을 강화하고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지속가능한 스마트 도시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말했다. 전남 나주시 고유의 세시풍속이자 문화유산인 삼색유산놀이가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운영하는 문화향연 무대에 오른다. 나주시는 오는 26일 오후 3시 서울 국립중앙박물관 열린마당에서 나주 삼색유산놀이 공연을 선보인다. 삼색유산놀이는 조선시대 나주읍성에 살던 부녀자들이 신분과 계층을 뛰어넘어 함께 모여 춤을 추고 노래하며 음식을 나누는 화합의 축제였다. 농번기를 앞두고 음력 4월 봄이 되면 산으로 봄놀이를 가는데 이를 산놀이 또는 유산이라고 불렀다. 남자들은 시회를 열고 여자들은 강강술래와 민요를 부르며 하루를 즐겼다고 전해져 온다. 삼색유산놀이는 엄격한 신분 질서 속에서도 놀이를 통해 평등과 연대를 실현했던 나주만의 특별한 문화유산으로 큰 의미를 갖는다. 윤병태 나주시장은 나주를 대표하는 문화공연인 삼색유산놀이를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선보이게 돼 매우 뜻깊다며 나주의 문화적 가치를 널리 알리고 우리 국악의 멋과 흥을 새롭게 느끼게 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다. 전남 완도군은 2025 청산도 슬로걷기 축제에 지난 20일 기준 2만 9천여 명이 다녀갔다. 상춘객들은 유채꽃이 만개한 청산도의 봄을 만끽했다. 완도군의 대표 봄 축제인 청산도 슬로걷기 축제는 지난 5일부터 다음 달 4일까지 진행된다. 올해 대표 프로그램으로는 유채꽃 내음이 진동하는 슬로길을 걸으며 청산도의 자연을 만끽하고 11개 코스 중 4개 코스를 완보하면 특산품을 제공하는 청산도에서 걸으리라 따에는 500여 명이 참여했다. 청정한 하늘 아래 은하수를 관찰하며 밤하늘의 낭만을 즐기고 인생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별 볼 일 있는 청산도 프로그램도 인기다.
주민 DJ가 직접 진행하는 소통형 프로그램인 청산도 보이는 라디오는 사연 소개와 음악, 인터뷰 등 다채로운 콘텐츠를 제공해 관광객과 주민이 어우러지는 축제를 만들었다. 청산도의 봄밤을 즐기는 걷기 프로그램인 청산도 달빛 나이트워크는 오는 26일과 5월 3일에 진행된다. 완도군 관계자는 남은 축제 기간 동안 더욱 풍성한 콘텐츠로 관광객을 맞이하겠다면서 대한민국 대표 슬로시티 청산도에서 힐링하고 가시길 바란다고 말했다. 전북특별자치도는 스마트팜을 선도할 청년농업인 양성을 위한 교육생을 4월 22일부터 5월 29일까지 모집한다. 농식품인력개발원은 교육운영 품목 딸기, 토마토, 오이, 엽채소로 총 52명을 선발한다. 모집 대상은 지역 전공에 관계없이 18세부터 39세 이하의 스마트팜 창업을 희망하는 청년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 선정 절차는 1단계 적격심사, 2단계 서류심사, 3단계 면접심사를 거쳐 7월 중순 최종 합격자를 발표할 예정이다. 교육과정은 3단계로 구성되며 1단계 입문교육, 2개월, 180시간, 은 스마트팜 농업기초 이론교육, 경영관리, 시설관리, 작물생리, 품목재배 등 2단계 교육형 실습, 6개월, 480시간, 은 전문가 지도하에 종자 파종부터 수확까지 실습 과정으로 진행하며 마지막 3단계 경영형 실습, 12개월, 960시간, 은 교육생 자기 주도하에 스마트팜을 1년간 직접 경영해 볼 수 있도록 구성돼 있다. 전북자치도는 29일 오후 2시 전북 김제 스마트 팜혁신밸리, 김제시 백구면에서 현장 설명회를 개최한다. 이상으로 4월 22일 아시아투데이 호남취재본부 이 시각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